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영세 자영업자들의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요.
전해주시죠.
인건비 오르고 임대료까지 다 오르는데 순이익은 줄고요. 거기에 이것까지 내야 돼서 시름이 깊다고 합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나만의 가게를 꿈꾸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너무 힘들다 보니까 지금 한바탕 그냥 소리 한번 지르고 그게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어려워서 문을 닫게 되겠죠.
쉬는 날 없이 일해도 남는 게 없는 이유.
아우, 카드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진짜 이제 힘들어서 장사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지금도 힘든데 카드 수수료가 더 많이 또 빠져나가는 거 있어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카드 수수료 때문에 두 번 우는 자영업자들을 만나봤습니다. 부부가 이곳을 운영한 지도 삼 년째라는데요. 둘이서 거의 하루 종일 일하다 보니 언제부턴가 몸에 문제가 생겼답니다.
하도 오래 서 있다 보니까 이 다리가 뻣뻣해지고 이 발바닥에 막 불이 나요, 불이.
무리한 업무 때문이겠죠. 작년엔 하지 정맥류 수술까지 받았답니다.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했어요. 의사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삼 년간 하루도 쉬지 못했대요. 근무 시간은 하루 평균 열다섯 시간. 몸이 피곤하니 사소한 일에도 다투게 됩니다. 오늘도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머릿속에 이것만 있는데 차 있는데 그게 보이겠냐고.
내 머릿속은 더 복잡한데.
아니 근데 이 자기 방 자기 머리 복잡한 거하고는 또 틀려.
일량으로 봤을 때 난 당신보다 훨씬 더 많은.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봐봐봐. 업무적인 일에서부터 내가 다 하잖아요. 발주, 진열. 일량으로 봤을 때 인정하세요. 훨씬 더 많이 하잖아. 안 해?
일 많이.
소심한 대꾸를 해보는데 아내가 화난 진짜 이유는 뭘까요?
위에 창고 가면은 이 단이에요. 거기 올라가서 물건 내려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들고 내려오는데 내가 할게. 이럴 때 진짜 화나요. <laughs>
아.
일한 만큼 나오지 않는 매출로 걱정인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카드 수수료.
여기는 시골이라 임대료가 싸요. 우리 임대료 두 배 나가는 거예요.
하루에 오는 손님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카드 결제를 합니다. 그만큼 카드사에 내는 수수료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죠. 카드사에 내는 수수료가 무려 이 점 오 퍼센트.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니
사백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한 달 동안 나가는 수수료가. 돈 벌지도 않고 일만 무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게도 아 가게 내놔야 되겠다. 나 이거 못하겠다. 그런 상황까지 가는 거죠.
천 원짜리 물건 하나 팔면 남는 돈이 백팔십 원이에요.
매장 안에서 카드 매출이고, 그리고 여기 포토 포 네.
마진이 적은 마트의 특성상 많은 양을 팔아야 수익이 되는 구조죠. 순이익금에 수수료 제하고 인건비, 매장 유지비, 임대료 등을 빼면 두 사람이 손에 쥐는 돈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억울하게 계속 돈이 나가는 상황이 반복되는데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국민청원에 참여했습니다. 생업이 달렸기에 어느 누구보다 절박한 실정인데요.
대책 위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면은
카드 수수료 부담, 마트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다른 자영업자들도 높은 카드 수수료 때문에 힘들다고 토로하는데요. 경기도에 위치한 개인 운영 카페, 이곳 사정은 어떨까요?
부가세 부담에 또 카드 수수료 부담에 그 다 떼야 되는 것들이 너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은퇴 후 가장 많이 창업한다는 치킨 전문점, 이곳 또한 사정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 제 인건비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아, 힘드시겠네요.
아우, 카드에서 많이 빠져나가고 진짜 이제 힘들어서 장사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일 년간 경영 악화로 인해 문 닫는 사업자 수는 팔십사만 명. 버티다가 결국 폐업하는 가게들이 많아서 수거업체들이 바빠진답니다.
아.
지금 경기 안 좋아서 엄청 많습니다.
하루에 얼마 정도나 했으세요?
하루에만 세 건 정도예요. 더 이상은 못 해요. 저희 하루에. 두세 건 정도.
새로운 인생을 꿈꾸며 창업을 했던 자영업자들.
십 대도 있고 뭐 육십 대도 있고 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뭐 퇴직금들 타가지고 그 장사하고서 또 망하는 사람들도 많고.
영세 자영업자를 힘들게 하는 카드 수수료. 가장 큰 문제는 차별화된 수수료 요율입니다. 일반 가맹점의 수수료는 이 점 오 퍼센트, 대기업 가맹점 수수료 영 점 칠 퍼센트와 비교하면 상당히 높죠. 그렇다면 대기업보다 더 많이 내야 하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대형 사업장과 어, 또는 이제 일반적인 작은 사업장 간의 어떤 협상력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대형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은 매출을 어, 내기 때문에 어, 카드 회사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좋은 거래 조건을 이제 협상할 수 있는 그런 어, 거래 협상력을 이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자영업자들의 목소리.
바로잡지 않고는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없습니다.
현재 수수료는 자영업자를 착취하는 구조라는 거죠.
대기업은 왜 영 점 칠 받으면서 우리 중소상인은 이 점 오냐, 이런 차별화된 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
똑같이 받아야지.
네.
수익에 비해서 수수료가 너무 높아가지고요. 저희가 좀 힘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중소상인들을 고통과 시름에 빠뜨린 카드 수수료. 현실적인 대책이 절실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소상공인의 카드 수수료는 낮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화면 속의 마트에는 적용이 안 되나 보죠?
이게 차등 적용이 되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보니까 연매출로 따지는데 삼억 이하는 영 점 팔 퍼센트가 그 우대가 되는 건 맞는데 오억이 넘는 경우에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매겨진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중소마트나 편의점 같은 경우는 순이익이 한 이 퍼센트 된다는데 이 점 오 퍼센트를 내면 배꼽이 더 큰 상황인 거죠.
네.
예.
예, 앞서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대형마트에 세 배를 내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 왜 그런 건가요?
네.
이게 정말 얄미운 게요. 대기업에서는 대형 마트 운영하죠.
카드사 거의 다 대기업들이 갖고 있죠.
그렇네요.
자기들 작게 하죠.
네.
그리고 이게 중소상공인들한테서는 요율을 높여서 정말 비명을 지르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이 저도 이천 원짜리 커피 사고 카드 내고 싶지만 싫지만 현금 없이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요.
이거는 정말 그 중소상공인 연합회 측에서 좀 합심을 해서 좀 정의 이익을 좀 지켜야 되겠고 그게 결국은 이분들 문 닫으면 뭐가 막 카드 매출 줄어들잖아요.
네. 그럼요.
카드사에도 나빠요. 진정한 상생 또 동반 성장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분들의 목소리에 귀를 좀 기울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순서 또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재현 아나운서 다음 주부터 뉴스데스크예요?
네.
네, 그럼 저 혼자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닙니다. 내일도 저 나올 예정이니까요.
내일 마지막 방송, 예, 내일 그 관련 이야기 하기로 하고요.
네, 내일까지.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